근데 쟤는 뭐야, 쟤는?
아이보리색이라고 해나? 저기 잠시만요.
아, 이옷이 아니고 베이지
어딨어?
재범 씨 안녕하세요.
색이잖아.
아.
분명해요?
매니저. 재범 씨 안녕하세요. 예, 잠깐 한번 인사해 주시고.
네.
예.
재범 씨 요즘 마스크 살짝 벗어도 되거든요. 네.
어우, 잘생겼다.
잘생겼다.
그럼 저희 하트도 한번 안 될까요? 하트도 하트.
하트, 네.
아니,
아, 우리 원소주에서도 한 것 같은데?
원소주 너무 맛있어요.
끝났잖아. 그거 다 팔려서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재범 씨 뒤에 한 번 더 봐주세요.
예. One more, one more. 못 찍었어요. 못 찍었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